안녕하세요. 한국IR협의회 김선호 애널리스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IR협의회 기업 리서치센터의 이희경 연구원입니다.
저희는 전남 영암에 위치해 있는 활성산에 와 있습니다. 이곳에는 대명에너지가 운영하고 있는 영암 풍력발전과 영암 태양광 발전이 위치해 있습니다. 영암 풍력발전은 대명에너지가 100% 지분을 들고 있는 종속회사이고, 영암 태양광 발전은 대명에너지가 81% 지분을 들고 있는 공동기업입니다.
네, 대명에너지는 2022년 5월에 코스닥에 상장하였으며 신재생에너지 개발 디벨로퍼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 리서치센터에서는 지난 5월에 기업 분석 보고서를 발간하였습니다.
오늘 같이 신재생 에너지 현장을 둘러보면서 발전 사업에 대해서 같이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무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전무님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명에너지 CFO를 맡고 있는 전무이사 노광철이라고 합니다.
예, 전무님. 뒤에 풍력발전기와 태양광이 넓게 보이는데요. 이 현장이 어떤 현장인지 먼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 현장은 저희 대명에너지가 소유하고 있는 영암 풍력발전, 그리고 영암 태양광 발전이 소재하고 있는 곳입니다. 영암 풍력발전은 저희가 2메가와트 발전기 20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영암 태양광 발전소에는 94메가와트짜리 태양광 발전소가 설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영암 풍력발전소는 지금 상업운전을 한 지 한 10년이 넘은 발전소이고요. 영암 태양광 발전소는 지금 상업운전이 한 4년 차 접어들고 있습니다. 각각의 발전소에는 ESS 설비들이 지금 연계되어 있고요. 그 ESS 설비들이 이제 정부 정책에 따라서 충방전을 지금 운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영암 풍력발전소, 태양광 발전소가 소재하고 있는 이곳에는 저희 대명에너지가 향후 해상풍력이나 다른 재생에너지의 사업들을 확대하면서 O&M을 강화하기 위한 O&M 센터도 건립을 하고 있습니다. 옆에 보시는 이 O&M 센터들을 통해서 향후에 저희가 이제 O&M 인력에 대한 교육, 양성, 그리고 O&M 센터로서의 거점으로 활용하려고 지금 이렇게 추가로 건설하고 있습니다.
O&M 센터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지금 우리나라 재생에너지가 풍력은 2.5기가 정도 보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200메가가 넘는 용량을 대명에너지가 보유를 하고 운전을 하고 있는데, 이 O&M 인력에 대한 교육과 이런 양성들이 많이 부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갖고 있는 발전소들의 O&M 인력들이 같이 기술 공유를 하고 그거에 대한 교육을 좀 체계화하고자 하고 있고, 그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상 O&M 시장에서도 선두적인 역할을 하기 위해서 그러한 인재 양성 교육을 위한 센터들을 건립을 하고, 이곳에서 O&M에 대한 방법론 그리고 기술론에 대해서 서로 학습하고 하기 위한 센터를 지금 건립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리고 또 이제 추가로 이제 유휴부지를 통해서 이러한 O&M에 필요한 기자재나 이런 저장할 수 있는 설비들도 향후 이제 확보해 나갈 예정입니다.
예, 이 센터는 언제 완공이 되는 건가요?
지금 내년도까지 완공을 할 예정이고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저희도 여러 가지 시스템들 그리고 이제 교육 프로그램들을 개발을 해서 저희 직원들이 더 양질로 발전 설비들을 보수하고 운전할 수 있도록 계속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전문의 화면이 엄청 큰데요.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이곳은 이 영암 태양광 발전소를 전체를 모니터링하는 이제 관제 센터이고요. 지금 보시면 왼쪽에서는 이제 태양광 발전소들의 지금 현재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물리적 이상 유무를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CCTV를 사각이 없이 전체를 설치를 해 놓은 상황이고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CCTV 같은 경우는 저희 ESS 룸에 대한 CCTV를 전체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유는 이런 ESS들을 화재를 조기에 감지를 하고 그를 예방을 하기 위해서 이런 시스템들을 설치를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중앙에 있는 거는 저희 PMS 설비들입니다. 이제 Power Management System이라고 해서 이 발전원에 대한 모니터링을 계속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경고가 발생을 했을 때 그 경고를 빨리 해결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체적인 시스템들이 저희 본사로 전부 다 올라오게 되고요. 이런 저희가 소유하고 있고 건설해서 운영하고 있는 모든 발전소에 이러한 PMS를 설치를 해서 본사도 함께 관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 관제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저희가 O&M 계획을 수립을 하고 또한 이제 발전 계획들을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부가 발전량 예측 제도를 도입을 해서 지금 발전량 예측 제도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데이터들을 취합을 하고 빅데이터 분석을 해서 우리 회사는 이 태양광 발전소도 포함해서 지금 발전량 예측 제도에 참여를 하고 있고요. 저희 온동풍력, 금성산풍력, 영암풍력도 풍력 자원으로서 발전량 예측 제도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발전량 예측 제도이지만 향후에는 이제 VPP 사업자로서 이 데이터들을 활용을 해서 역할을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러한 시스템들을 저희 자원뿐만 아니라 다른 자원들에게도 판매를 하고 서비스를 제공을 하면서 이 시장 캐파도 늘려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 워닝 뜨게 되면 어떤 조치를 취하게 될까요?
워닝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지금은 뭐 일사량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없을 때 발전이 안 하고 있을 때도 워닝이 뜨는 거고요. 보통 이제 에러 뭐 이런 것들이 물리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들은 현장을 점검을 하고 조치를 할 수 있게 하면서 이 가동률들을 높이고 저희가 예정하고 있던 발전량이 달성할 수 있게 빠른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전무님, 이게 ESS 설비인가요?
아, 네. ESS 설비고요. 지금 이 영암 태양광에 설치되어 있는 ESS 같은 경우는 250메가 넘는 용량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 설치된 용량들을 산출을 할 때는 이제 영암 태양광의 수익성이 가장 극대화되는 용량들을 산정을 했고 그 용량에 맞춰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제 다른 사이트와 다르게 이 영암 태양광의 ESS는 구축을 할 당시에 ESS 화재가 빈번하게 발생한 시즌이었고요. 그래서 이 ESS 화재가 발생을 했을 때 회사의 손실을 이제 최소화하기 위한 방안들을 많이 모색을 했었습니다. 우선 ESS가 설치되어 있는 용량들을 저희가 총 23개의 건물로 나누어서 설치를 했고요. 그 이유가 이제 화재가 발생하더라도 손실 금액이 5% 이내로 나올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계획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화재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은 뭐 케이블의 노후화 뭐 이런 것들로 발생을 할 수도 있고 환경적인 요인들로 발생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값싸게 지으려고 이제 건물들도 값싸게 짓는 추세였지만 저희는 이렇게 그 철근 콘크리트 건물을 지어서 이 시공을 했었고요. 그리고 각각의 실에 이렇게 항온습기를 설치를 해서 항온습기를 전체를 운영을 하면서 일정한 습도, 일정한 온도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각의 이제 케이블 간의 이제 노후화로 인한 그 화재 발생을 대비하기 위해서 저희는 케이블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부수 덕트를 사용을 하면서 다소 건설비는 높게 산정이 되어 있지만 15년 동안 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 남들보다 더 안정성 있게 운전을 하기 위해서 방안들을 만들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콘크리트가 아니면은 그전에는 컨테이너 같은 걸로 많이 지었던 건가요?
네. 컨테이너나 뭐 이러한 가설 건물 형태의 건물들로 해서 건설비를 아끼려고 많이들 노력을 했었는데 저희는 이 건물 자체도 형태와 모습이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 PC 공법으로 해서 만들어서 설치를 하였습니다.
영암 태양광 발전이 94메가와트로 알고 있는데 아까 ESS 발전 용량을 250메가와트 아워로 해서 그러면 남는 용량을 충분히 저장할 수 있는 용량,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걸까요?
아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매일 기상 상황에 따라서 발전량이 달라질 거고요. 이러한 일련의 데이터들을 취합을 해보고 가장 수익성이 많이 나올 법한 이제 용량을 산정을 한 게 한 250메가 정도가 경제성으로서는 가장 이득이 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러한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용량을 산정을 하고 그 용량에 맞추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잘 다녀오세요, 팀장님.
예, 전무님, 이곳이 어디죠?
아, 네. 여기는 지금 발전기 이제 그 나셀 위에 지금 올라온 건데요. 이제 저희가 이제 이 발전기의 유지 보수를 위해서 이렇게 발전기에 직접 와서 이런 generator부터 기어박스 그리고 블레이드까지 전체를 다 수리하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가동률 관리를 위해서 종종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 건가요?
네, 저희가 1년에 운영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우리나라의 바람은 동절기에 바람이 많이 불고 하절기에 바람이 많이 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절기에 이 정기 검사들을 전체를 실시를 하고 이제 내년도 이제 O&M 계획들을 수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이런 블레이드 수리부터 그리고 이 안에 있는 generator 그리고 소모품에 대한 교체 주기들을 전부 확인을 해서 1년의 정비 계획을 세우고 그에 따른 이 정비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수시로 에러나 고장이 발생을 했을 때는 이제 이 O&M을 책임지고 있는 직원들이 와서 전부 정비를 하고 이렇게 O&M에 대한 업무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육상풍력에서 이제 8개의 발전소를 운영을 하면서 지금 노하우를 축적을 한 걸 바탕으로 이제 향후에는 해상풍력의 O&M 부분, 그리고 이 터바인뿐만 아니라 BOP 부분에 대한 O&M 사업을 하기 위해서 계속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 높이가 몇 미터죠?
지금 이 발전기는 그래도 10년 전에 이제 한 거여서 지금 한 85m, 한 90m 정도 될 거고요. 저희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가장 높은 거는 125m 정도 되는 발전기도 설치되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말씀,
네, 많이, 많이 떨리시는 것 같은데.
예, 빨리 땅으로 내려가고 싶네요.
<laughs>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전무님 덕분에 좋은 현장 잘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예, 오늘 특별히 신재생 발전소 현장에 와 있는 만큼 신재생 에너지 발전 자산에 대해서 그동안 궁금했던 것들을 중심으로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먼저 대명에너지는 8개의 신재생 발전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로서 신재생 에너지 발전소를 평가할 때 어떤 것들을 중점적으로 보면 될까요?
아, 네. <clears throat> 저희가 대명에너지가 이제 재생에너지를 개발을 할 때 우선 입지 검토를 신중하게 하고 있습니다. 입지 검토를 신중하게 하는 이유가 결국에는 이곳에서 더 많은 발전량을 거둬들이고 더 낮은 가격에 이 발전소를 건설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이제 풍력 발전소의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계측을 하면서 그 계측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제 저희가 예상되는 발전량들을 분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곳의 지형 지물들에 대한 메타 정보를 가지고 이제 개발 계획을 세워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높은 이용률을 거둬들이는 발전소들을 만드는 게 1차 목표이고, 두 번째로는 더 낮은 건설비가 들 수 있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저희가 뭐 그 다른 발전소들, 그러니까 이제 전국에 있는 발전소들의 평균 발전 데이터들을 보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발전소들이 다른 발전소들보다 더 높은 이용률을 거둬들이고 있습니다. 그게 다른 곳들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거둬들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발전소들을 많이 이제 선점을 하기 위해서 저희 대명에너지는 이제 풍황이 좋은 곳, 이제 일사량이 좋은 곳에 이제 사업권을 선점을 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 그렇게 파이프라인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같이 이 영암 현장 둘러보면서 풍력과 태양광 현장이 같이 있다는 점이 특이한 것 같습니다. 서로 다른 발전원이 한 곳에 있을 수 있는 배경과 이 같이 있는 것의 장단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우선 뭐 저희가 영암 풍력발전소를 먼저 이곳에 사업 개발을 했었고요. 그 사업 개발 끝 한 다음에 유휴부지가 꽤 많이 있었습니다. 유휴부지가 있었고, 이제 풍력과 태양광을 함께 하겠다는 생각보다는 풍력을 개발하고 난 이후에 이제 유휴부지를 활용을 해서 이제 개발 계획을 세웠었고요. 그 개발 계획 일환 중에 하나가 여기 이 단지 안에 계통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한국전력이 갖고 있는 송전망이 지나가고 있었고, 그곳을 활용을 해서 개발할 수 있는 방법들을 모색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곳에 영암 태양광을 개발을 하면서 1차적으로는 가장 일사량이 좋은 곳들을 단지 선정을 해서 개발 계획을 세웠고, 그리고 송전선로의 건설 비용을 낮출 수 있는 방법들이 찾아졌기 때문에 이곳에 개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 계획하고 있는 연간 발전량이 영암 풍력 발전이 84기가와트아워, 영암 태양광 발전이 111기가와트아워로 알고 있습니다.
풍황과 일사량은 저희가 통제할 수 없는 변수인데 연간 발전량이 계획했던 수준으로 꾸준히 나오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이 사업을 계획을 하면서 이 발전량을 예측을 이제 하는 거가 이제 확률 분포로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PF 사업이다 보니 이 사업성을 가지고 이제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일으켜야 하는데, 저희는 이제 확률 분포상 이제 P50, 그냥 확률 빈도상 50%, 그리고 75%, 99%까지 이제 확률 분포를 가지고 worst case를 99%로 가정을 하고 PF를 일으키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대부분의 단지들이 저희가 그 P99는 전부 만족을 하고 있고요. 이제 P75가 이제 베이스 케이스로서 검토가 되고 있는데, 이제 저희는 P75를 타겟으로 이제 사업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당연히 이제 저희가 그 뭐 이런 그 일사량 이제 그 풍황들이 매년 바뀔 수는 있겠지만, 이제 더 좋을 때 더 많은 발전량들을 거둬들이기 위해서 O&M에 더 많이 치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발전할 수 있는 환경이 놓여졌지만 이제 설비들이 고장으로 멈춰 있는 시간들이 있으면 그만큼 저희 회사 입장에서는 손실로 귀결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이런 O&M 인프라들에 투자를 하고 있고, 그런 인력들을 계속 양성을 하면서 O&M 쪽에 투자를 하면서 남들보다 더 높은 이용률을 거둬들일 수 있게, 그리고 가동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을 모색을 하고, 그러다 보니 저희가 계획했던 발전량 이상들을 대부분 거둬들이고 있습니다.
애초에 그 입지를 선정할 때 보수적으로 선정한다는 것과 그다음에 O&M을 통해서 가동률을 올리신다고 말씀을 주신 거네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영암 풍력과 영암 태양광 두 현장 모두 ESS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ESS 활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 현장 이제 영암 풍력에 설치되어 있는 ESS의 경우에는 저희 국내 민간 최초로 설치되어 있는 ESS입니다. 그리고 이제 영암 태양광에도 국내에서 가장 좀 큰 규모로 설치되어 있는 ESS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각각의 발전소에 설치되어 있는 ESS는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제도에 맞춰서 이 설계되고 이제 운영되고 있는 ESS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이제 이 전력, 이제 재생에너지의 전력의 간헐성을 극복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 하에서 운영되고 있는 거고요. 이 외에도 저희가 이제 이 풍력과 태양광에서 경험했던 ESS에 대한 노하우를 가지고 지금 ESS를 이제 정부가 활용한 사업들을 계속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그 단편적으로 애가 작년에 이제 제주도에서 그 장주기 BESS 사업을 실시를 했었습니다. 그 장주기 BESS 사업 중 한 사업에서는 저희가 이제 EPC EPC와 O&M사로서의 역할로 참여를 하고 있고요. 이 제도가 이제 전남 호남권 이제 BESS 사업으로도 확대될 건데 그쪽에서도 지금 사업 준비를 하고 있어서 결국에는 이제 이 ESS가 우리나라의 부족한 전력망들을 극복을 하고 이 재생에너지의 간헐성을 극복하는 데 활용이 될 건데 그 사업에 있어서도 대명에너지는 리딩 컴퍼니로서 참여를 할 수 있을 거고 그 부분에 있어서도 사업 확대를 하려고 지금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신재생 발전소의 투자 회수 방법, 그러니까 대명에너지 측면에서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게 되는데요. 이거를 어떤 식으로 회수하게 되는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희 모든 사업들은 지금 20년을 기한으로 지금 사업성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RPS 제도상에서는 REC 발급의 연한을 20년으로 한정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저희의 발전 사업들이 20년 후에 멈추는 게 아니라 20년 후에도 이 전력을 생산하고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20년을 가지고 사업성 검토를 할 때는 이제 배당 수익률을 10% 내를 타겟으로 하고 있고요. 이거는 보수적인 수치들로 판단을 했을 때 10% 내에서 이제 투자 의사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O&M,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O&M 단에서의 가동률 향상을 통해서 이 수익률들을 더 높이기도 하고요. 저희가 20년이 되기 전에 각각 발전단지에 대한 사업성 검토를 해서 repowering을 할 것인지 아니면 더 장기적으로 운영을 할 것인지에 대한 판단을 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의 이제 추가적인 사업 검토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각 단지별로의 이제 투자금 회수들은 저희가 짜여져 있는 이제 캐시 플로우에 따라서 이제 배당으로 회수를 하게 하고 있고요. 지금 배당으로는 보통 ROI를 10년에서 한 15년 사이에 ROI를 타겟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명에너지의 중장기 성장 전략 및 투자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대명에너지는 현재 육상풍력에서는 1위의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육상풍력을 한 10여 년 동안 개발을 하고 운영을 하면서 얻었던 노하우를 통해서 지금은 해상풍력 사업 부분에 있어서 진출을 하고자 합니다. 해상풍력에서의 개발, 그리고 시공, 운영 부분에 있어서 각각의 이제 지금 성장 그 전략들을 수립을 해서 개발을 하고 있고요. 이와 더불어 태양광, 연료전지, ESS 분야에서도 신사업들이 나올 때마다 참여를 하고 있고요. 항상 그 위치에서 리딩 컴퍼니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대명에너지는 이러한 자원들을 통합을 해서 향후 열릴 VPP 시장에서도 이제 리딩 컴퍼니로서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전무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